다음! 빨리 나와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말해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베라크루즈 타고 다니십니다. 베라크루즈? 너가 아버지 그렇게 좋은 베라크루즈 타고 다닌단 말이가. 어? 합격! 합격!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요청이 많은 차량을 제가 이렇게 우선 무엇이 필요한지, 별쏘다가 지금 준비 중인 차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이 차량은 베라크루즈 총 3대와 카니발r 11인승 1대와 카니발r 2014년 리무진 9인승 리무진을 이렇게 영상으로 예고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고편만 보고도 우선 예약이 가능하오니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 후에 연락 주시면 정직하고 착한 가격에 공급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혼자서 예고편을 준비하려고 차 한 대 한 대 한 대씩을 모두 다 옥상에 촬영 장소에 옮겨놓고 이렇게 나열해서 정렬해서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정성이 많이 들어간 차량은 그만큼 메리트도 크고 컨디션도 좋고, 정성이 많이 들어간 차량은 상당히 값어치가 가성비가 좋다고 판단되는 차량이 총 5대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확인하시고 개별적으로 각개전투로 해서 베라크루즈면 베라크루즈, 카니발이면 카니발, 리무진이면 리무진 각개전투식으로 상세 영상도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베라크루즈 사륜구동 309X 검정색 럭셔리 모델인데 이 차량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딱 20만 킬로 주행한 차량에다가 단순 교환 있는 펜더 하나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인데 차량 상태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 차량 제가 타이어 상태, 휠 alignment 상태 모두 확인하기 때문에 이 차량 정말 관심을 두고 보셔야 됩니다. 2010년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으로 800에서 850, 900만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저 별쏘다는 예상금액, 타이어 가고 휠 alignment 보고 모든 정비를 마친 상태에서 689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309XL 프리미엄 옵션인데 이 차량은 side step, roof rack은 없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썬루프가 추가되었고 시트 자체는 브라운 시트가 장착된 차량이라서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 33만 킬로, 다소 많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말 열심히 살았고 철저한 관리로 인해서 차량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엔진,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차도 없으며 실내 상태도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고 차량 예상금액 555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베라크루즈 309X 럭셔리 사륜구동 모델인데 이 차량은 벌써 3일 전에 영상으로 노출된 상태였는데 이 차량 무조건 구매하셔도 됩니다. 컨디션은 무조건 좋은 차량이라 보니까 주행거리 22만 킬로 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모두 다 만족도가 상당히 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상품화 완료가 된 차량이라서 지금 구매하셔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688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네 번째 차량 카니발r 스페셜 모델인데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에 19만 킬로 운행한 차량인데 2011년 최초 등록하고 auto sliding door까지 영상 보시다시피 장착된 차량이라서 너무나도 간지면 간지, 가격적으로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고 차량 컨디션도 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무조건 구매하셔야 됩니다. 카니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도 너무 깨끗한 차량이고 광택조차도 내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정도 컨디션이 나올 수밖에 없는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면 시트 상태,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모두 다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라고 판단하고 2011년 카니발r 1개월에 2000km 무상 AS까지 가능한 차량을 저 별쏘다 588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차량, 기다리고 기다리던 흰색의 카니발r 9인승 리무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 17만 킬로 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 1개월에 2000km 무상 AS가 가능하고 사이드 스텝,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옵션은 옵션대로, 안전은 안전대로 상당히 메리트가 큰 차량입니다. 카니발r 중에서 2014년 7월 7일날 최초 등록한 차량이라서 정말 끝물 중에 끝물인데 차량 컨디션 어느 누구하고 비교해 볼 정도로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반드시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9인승 리무진이라서 구독자 요청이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절대적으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정말 착한 가격 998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고편 5대 베라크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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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니발, 카니발 모두 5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다소 영상이 짧은 영상이고 예고편이지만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지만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면 연락 주시고 우선 예약하시고 정직하고 안전하게 판매할 수 있도록 저 별쏘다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